오늘은 1980년대 컴퓨터 미인이란 타이틀로 유명했던 배우 황신혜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곧 환갑을 앞두고 있는데 늙지 않는 배우, 여전한 미모를 가지고 있는 중견 배우로 유명하기도 하죠. 데뷔와 동시에 여주인공으로 선정될 만큼 완벽한 대칭과 비례로 컴퓨터 미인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성형의사들은 완벽한 얼굴로 황신혜를 언급할 정도입니다. 어린 시절 그녀를 봐도 자연미인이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죠. 어릴 때부터 남다른 미모로 인해 혼혈이 아니냐는 오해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인천 인일여고를 다닐 당시 인천 바닥에서 황신혜를 모르는 남학생이 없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고 하죠. 학교에서는 그녀를 구경 온 남학생들 때문에 교실 창문을 신문지로 가려야 했을 정도였다 합니다. 본명은 황정만으로 남자 이름에 가까운 이름입니다. 당시 부모님은 남동생을 보기 위해 일부러 남자 이름으로 호적상 올렸다고 하는데 집에서는 신혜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녀의 본래 꿈은 스튜어디스로 인하공전 항공운항과에 입학했지만 연예인이 되면서 중퇴하였습니다. 80년대를 대표하는 미녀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10중 8구 황신혜를 뽑는데요. 이 대표 미녀 타이틀은 김희선이 등장하기 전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80년도에는 톱스타들의 전유물인 화장품 광고 모델로도 활동하기도 했죠. 그녀의 리즈 시절을 상징한 작품으로는 기쁜우리 젊은 날을 뽑을 수 있는데요. 지금은 대배우로 평가받는 안성기의 젊었을 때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죠. 각종 드라마와 영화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그녀는 1987년 깜짝 결혼을 발표합니다. 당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건물인 63빌딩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발표된 그녀의 결혼 상대는 에스콰이어 그룹의 이정이었습니다. 그녀의 나이는 24살로 매우 어린 나이였으며 재벌 2세와 미녀스타의 결혼으로 화제를 모았었죠. 1961년 창업주 이인표 회장이 문을 연 서울 명동의 작은 구두방에서 에스콰이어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에스콰이어는 기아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중세시대에서는 기사 자격은 못 받았으나 영지를 소유하고 있는 기사의 장남 등을 일컫는 신분이었다고 하죠. 66년도에는 한국 제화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꿉니다. 당시 모든 구두는 주문 제작이었고 구두 기술자는 하루에 고작 3켤레만 만들 수 있어 밀려드는 주문량을 맞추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다 합니다. 이때 에스콰이어는 과감히 자동화 공정을 도입하면서 이를 해결하고 시대를 앞서간 디자인과 품질 관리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80년대에 들어서는 금광제와 함께 한국 구두 시장을 양분하기도 했죠. 황신혜의 남편이 바로 에스콰이어를 창업한 이인표 회장의 차남 이정입니다. 재벌 2세와 미녀스타의 결혼은 9개월 만에 파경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혼 사유는 남편이 가정에 충실하지 못했던 것이라고 하는데요. 황신혜에 의하면 남편은 가정보다 일에 충실해 해외에 너무 자주 나가거나 밤늦게까지 손님들을 접대하느라 집을 자주 비우면서 가정에 충실하지 못했다 합니다. 당시 그녀는 더 이상의 결혼은 의미가 없다고 판단, 단 한 푼의 위자료도 필요 없으니 그냥 이혼만 해달라는 쿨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국 위자료 0원으로 이혼에 합의하게 되었죠. 하지만 시아버지는 책임감을 느껴 그녀에게 아파트 한 채를 선물했다 합니다. 이혼 이후 황신혜는 배우 활동에 전념하게 됩니다. 1990년대에는 유동근과 드라마 애인을 통해 사회적인 신드롬을 일으킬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황신혜 머리핀, 화장품, 가방 등 그녀의 모든 것이 유행할 정도였습니다. 여담으로 이정 전무의 사업은 황신혜와 이혼 직후 승승장구하기도 했습니다. 에스콰이어 전무로 있던 이정 전무는 황신혜와 결혼 직후 경림삼사라는 기업을 설립하며 독립합니다. 국내 최초 중가 구두 브랜드 미스 미스터를 런칭하는데 실용적인 가격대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매년 30% 이상의 놀라운 성장을 거듭하더니 1991년도에는 500억 이상의 매출을 기록, 이 부분의 선도업체로 올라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확장으로 출범 4년 만에 무릎을 꿇고 아버지 회사 에스콰이어 계열사로 편입되고 말았죠. 에스콰이어 또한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90년대 들어 제약업계와 경쟁이 격화되면서 상품권 발행을 늘렸는데 상품권 가격이 하락하면서 브랜드 이미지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여기에 더해 외환위기 이후 소비시장이 위축되면서 매출은 더욱 감소하게 되었죠. 결국 2009년 경영난으로 사모펀드에 매각되었고 성수동에 있는 사고까지 매물로 내놓게 되었습니다. 2015년 5월에는 패션그룹 형지가 인수하여 법인명도 형지 에스콰이어로 변경되었습니다. 요즘 연예인의 이혼 소식은 결혼 소식만큼 자주 접할 수 있는데요. 과거 연예인의 이혼은 숨기기 급급한 치부로 여겨졌습니다. 지금처럼 연예인이 당당하게 이혼을 발표할 수 있는 문화는 사실 황신혜 덕분이라고 할 수 있죠. 1998년 황신혜는 두 번째 결혼 소식을 알리는데요. 상대는 금융컨설팅 회사를 경영하는 13살 연상의 재미교포 사업가였습니다. 남편이 연세대 영문과를 졸업하고 미국 보스턴 대학에서 회계학을 공부한 엘리트로 친구 소개로 만나 교제했다고 합니다. 결혼 당시 황신혜는 따뜻하고 자상한 성격이 마음에 들어 결혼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듬해 딸 이진이를 출산한 등 행복한 가정을 이어갔지만 7년 만에 이혼 소식을 또다시 알리게 되었는데요. 이혼 사유는 남편의 사업 부진으로 인한 경제적인 문제, 남편의 잦은 해외 출장으로 알려졌습니다. 놀라운 점은 연예인 최초로 보도자료를 통해 공식적으로 이혼을 발표했죠. 이는 당시 이미지를 매우 중요시 여기는 연예인들 사이에서 이혼 사실을 숨기는 것이 자연스러웠던 문화를 깨는 파격적인 행보였죠. 이처럼 대중들에게 이혼 사실을 당당히 고백했지만 정작 미국에 있는 딸 이진이는 뒤늦게 부모님의 이혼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다 합니다. TV조선 엄마가 뭐길래의 모녀가 출연했을 당시 12살 때 인터넷 검색을 하던 중 우연히 부모님의 이혼을 접하고 마음고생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황신혜는 그땐 네가 너무 어려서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다. 혼자 얼마나 힘들었겠냐. 엄마가 미안해라고 말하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딸은 엄마와 마찬가지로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고교 10대 천왕 엄마가 뭐길래로 데뷔해 드라마 복수노트 등에 출연하며 엄마의 뒤를 잇는 배우로 차근차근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했던 미녀 황신혜 이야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